찬 송 가 사백 장입니다. 사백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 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 받는 때가 왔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본문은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에게 패할 것을 예언하셨고, 오늘 본문은 바벨론이 여세를 몰아서 애굽 본토를 공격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애굽은 바벨론에 의해 함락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런 애굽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선포된 시점이 애굽인들이 스스로 안전하다고 자부하고 있을 때, 또 애굽으로 이주해온 많은 유다인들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로부터 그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 피난처로 삼았던 애굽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애굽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세상의 권력과 군대를 통해서 평화와 안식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애굽은 남유다가 볼 때 그들이 의지할 만한 힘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와 있는 것이 그들 생각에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산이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예, 아무리 대단하고 힘 있는 그 무엇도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애굽에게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합니다. 예, 굳건히 서서 견고한 방어태세를 갖추어 봐라. 너희가 아무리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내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아무 소용없게 될 것이다 하십니다. 십오 절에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너희 장사들로 번역된 아피르라는 말은요, 용사 장사라는 의미도 있지만 아피르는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그 수호신 황소의 형상을 가진 아피스를 말합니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도 그들의 땅을 지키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애굽의 강한 용사들이 쓰러지고 애굽의 수호신도 쓰러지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애굽의 전력이 바벨론에게 결코 쉽게 패할 만한 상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그러하여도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아무 힘없이 쓰러지게 될 뿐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애굽 군대가 얼마나 비참한 패배를 당할 것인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서로 몸이 포개져 죽어가는 비극적인 상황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동맹국들의 그 용병들은 자기 용병들은 자기 민족과 고향으로 돌아가자, 도망가자라고 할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애굽의 병사들은 서로 도망가자고 말할 뿐만 아니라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라고 말합니다. 이 망하였도다의 원어 샤아는요, 요란한 소음이라는 뜻입니다. 이 바로 왕이 아무리 사납게 소리치지만 어, 소리만 요란한 허풍선일 뿐이라고 비웃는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 바로나 다른 왕들과는 차원이 다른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보다 더 우월한 어떠한 존재도 없기에 말씀의 확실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 이외에 다른 무엇으로도 맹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개할 수 없는 신실한 당신의 삶과 당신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맹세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이 말씀은 다볼산은 이스라엘 골짜기 동편 끝에 높이 솟아 있었고 지중해 바로 곁에 있는 갈멜산도 웅장한 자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애굽을 향해서 진격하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그 군대는 이 산들처럼 강하고 기세 등등하게 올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애굽을 다양한, 애굽을 향한 다양한 비유들이 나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 애굽의 그 비옥함을 뜻합니다. 하지만 쇠파리 떼, 이 바벨론 군대의 공격을 계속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송아지 같아서 라고 말합니다. 애굽에 고용된 용병들을 잡아먹기 위해 잘 키운 살찐 송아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용병들은 결국 도망가고 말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애굽의 소리가 뱀소리 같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의 군대는 소리를 내는데 뱀의 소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에 잡힌 애굽의 병사들이 도망가는 소리가 이 벌목꾼을 보고 놀, 놀라서 도망가는 뱀의 소리와도 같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이 바벨론 군대가 애굽을 짓밟는 것을 허다한 황충, 메뚜기 떼가 무성한 수풀을 다 먹어치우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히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도 노의 카르낙 신전에서 숭배되었던 아몬 그리고 애굽의 온갖 신들 그리고 바로와 그를 의지하는 모든 자들을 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를 의지하는 자들, 애굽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애굽으로 이주해온 유다 피난, 피난민들까지 포함될 것이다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애굽의 멸망에 대해서 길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유다의 희망이자 의지하는 대상, 강대국이었던 그 애굽. 그래서 그런 애굽이 망한다는 것이 믿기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애굽이 어떻게 철저히 패망할 것인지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이라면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기도로 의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응답이 바로 없을 때 사람들을 좀 만나볼까? 부탁을 좀 해볼까? 어떤 다른 방법을 좀 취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다른 거 의지하지 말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우시고 가장 완벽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심을 끝까지 신뢰하고 그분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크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게 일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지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이십육 절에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을 바로 바벨론의 손에 넘기지만 완전히 멸하시지는 않는다 하십니다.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수치를 당한 애굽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애굽이라는 이 강대국을 심판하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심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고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세상 모든 나라의 운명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달려 있음을 오늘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변화하는 이 세상 속에서 수많은 우리에게 닥쳐오는 사건들 속에서도 또 코로나라는 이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어김없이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약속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 종 야곱이라고 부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종 김혜빈아, 내 종 아무아무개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을 향해, 그리고 우리를 향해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하나님께서 비록 바벨론 포로로 이방 땅에 머물러 있지만 자기 백성을 구원하며 구원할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이십팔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죄로 인해서 비록 징계는 하십니다. 무죄한 자로 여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하지 마라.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함으로 나라가 패망하고 포로가 되어버린 상황까지 와버렸지만 하나님이 그 상황이 될 때까지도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남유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벨론으로 가지 않은 이 남유다의 남은 백성들에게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이주해버린 그 백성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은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시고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들의 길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어떠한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소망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하시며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하나님은 구원하시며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코로나 앞에서도 깨닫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깨닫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더 철저히 깨닫게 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완벽한 구원자요, 완벽한 보호자이십니다.
우리 뒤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시는 가장 강하고 완벽한 구원자요 보호자가 계심을 오늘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러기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기 원합니다. 열방의 주권자, 만물의 창조자, 우리 하나님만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바라봅시다. 승리하는 여러분, 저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에 보이는 애굽 바라보지 않고 우리의 가장 완벽한 보호자, 가장 완벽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주, 주님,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오늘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주의 손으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새 가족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목장의 믿음이 연약하여 예배를 잃어버린 가족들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저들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